UAR.
여기 자리 좋던데? 여기 해봐야겠다.
근데 그래프는
짱다. 여기 자리 좋네.
야, 센날개 센날개.
달려간다, 달려간다.
이게 B야. 나쁜 B야.
리벤지 샷. 나 적배야. 적배까지 먹었다.
나 물방.
나 물방 보고 있어.
내가 뭐 할거 물방.
밑방 안 봐도 돼. 센. 샌들, 샌들, 샌들. 하나 더. P40. 적배로, 적배로. 혼자. 나이스.
이런 소리야.
개방스나.
개방스나 피스나야.
개방스나 같은데.
집디스 나간다.
대문사 대문 위에 있으나 대문 위에 있으나.
리벤지
샷. 이거 포 없어?
야, A 들어와줘, A 들어와줘, 얘들아.
가봐, 가봐.
반지 있지 않나, 반지야?
야, 반지야 뭐야?
반지 하나 더. 아, 대문 들어.
대문 4, 5, 4, 5,
설기. 아, 죽었다.
하나 B, 하나 B.
반지야. 나이스.
B 스나,
아, 까비.
아, 네. 어.
빠졌겠다. 집게스포. 이거 비트순한데 이러면?
피셔. 아, 무릎 시켰어.
어, 알아, 알아. 나이스, 다운이야, 다운. 집게 하나야. 쭉 나가자, 쭉 나가자. 쭉 나가봐. 필, 필, 필.
적배,
적배 다운, 적배 다운.
중길 있어, 중길 있었어.
개끝 다운. 이거야.
고생했어.
고생했어.
아, 뭐야.
온도 한발 써봐야겠다. 탔다. 드디어 잡았다.
내가 오케이 볼게.
나이스. 안 나가면 이겼어.
도방 1층 있는 거 아니야? 낙하스나.
도방 있어. 아, 헤드 맞았어. 도방 있어.
리벤지 샷. 역시 예샷이다 임마. 하나 야마.
날개스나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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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, 껴있다. 오케이, 껴있다. 하나 뭐.
다시 필이야.
하나 도방 1층, 도방 1층.
필인데? 예, 오케이.
다운이야. <laughs> 라커 예샷 개맛있다. 지금 13연승 중인 건가? 맞네. 내 연승은 아무도 못 깨.
이거 레드카펫 꽂아볼래? 조심해 형.
레드카펫 위에 노려보자.
레드카펫 쓰라.
아, 무섭다.
어디서나? 야, 카라리 카라리 비계단 카라리.
바로 보여.
비계단 카라리.
바로 보여, 바로 보여.
야, 밀자 밀자 밀자. <clears throat> 또 밀던가.
피 까요 반피해.
나 폭 까줄게.
근데 폭
우리 폭 있어, 폭 있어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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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하나 더 하나 더 폭 필 필 필. 하나 더 필 필 필 필.
나 필이야, 나 필이야.
개구다 개구다.
나이스 나이스 나이스.
나 필이야.
야, 이거 올라가 올라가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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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네, 라라라라라 뭐라 이거. 뭐야 씨. 나이스. 우리 어떻게 따는 거냐 이거? 간다. 하나 하나 둘 셋. 창방스나 창방스나. 아, 형 뭐야 형 뭐 깠어?
창에 예방.
못 잡다. 창방? 창단.
살아있어.
에바 갈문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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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문들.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. 창.
아야 뭔데요?
갈문아 갈문아.
체크 왔다, 체크
갈문아 갈문다.
필. 무적설 바로 무적설 무적설.
P31?
37.
이거 언더로 돈 거 아니야 얘?
아 진짜 좋네.
아, 언더로 돌았다 이거.
아 씨발.
까비 까비.
아, 까비.
아 까비. 아 형말 믿을걸. 아 언더 갈걸.
그러니까 언더 까비 까비.
까비. 좀 너무 작아. 잠깐 삐롱 몰라? 야 삐롱길 P50 민건이.
폭포 갈래요?
야 삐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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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롱. 피쇼딘 피쇼딘 피쇼딘. 피쇼딘 따.
에방
아,
에방 막아놨어.
개고스나. 개고스나 따.
야 에방 아 근데
삐롱클 삐롱클.
아 체크 버린다. 이거
매점 보는 중. 갈문 봐봐.
하다.
매점 스나. 매점 스나 P50.
체크 체크.
매점 따.
질렀다. 짠으로 체크 질렀어.
피면?
맞은 P50이야.
얘 피 몇일까?
피살, 피살.
100인가?
형 그쪽만 봐볼래? 내가 체크해줄게. 삐안인가?
아 사거리 사거리 사거리. 아 필 사거리.
어디로?
센 나왔어 센 나왔어. 필 센 나왔어. 몰라 몰라. 필이야 필. 나이스.
너희사.
대놓고 보네.
아, 칼바포.
나이스.
A 설대스나. A 설대 잔디, A 설대 잔디. 설대 잔디.
피쇼 왼쪽 붙어있거든?
야, 체크 하나 있겠네.
붙어있다. 삐둘이야, 삐둘, 삐둘.
A 설대 다운, A 둘, A 둘, A 둘.
나이스, 에이클, 에이클, 삐둘이야, 삐둘.
로티 P50이야 로티.
어쩔 수 없는 설.
야 피쇼 필.
<laughs> 어쩔 수 없어.
불배 하나, 불배, 불배, 불배. 얘 불배에서 폭 갔어. 피상거리 조심.
얘 P40. 얘 P40이야. P40 아닌가?
불배 안 왔어.
야 P50.
P50 불배. 와.
아우 내가 따.
위험해. 온다. 불배 온다.
오케이, 오케이.
위험해.
아, 내 성은 더럽겠다.
이기는 플레이 좋아.
자리 개꾸로 맞아? 개꾸로 맞아?
이기는 플레이.
좋아요.
나이스.
벙긋고.
이기자!
벙긋고.
이자.
화이팅! 야, 해지 스나다 이겨야 돼.
헤지스나 맛있더라. 방이다. 나 빠질게.
언더 몰라. 야, 방이 하나 더. 아니, 아다리가 방이.
내 혼자 볼게.
방기도 들어갔다.
센세, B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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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셋. A 하나, 야, B셋, B 넷인가?
방패스다.
A 다리 필. A 다리
뭐야, 삐꾸.
왔다 왔다.
좋았어, A 필, A 필.
뭐야, 방금 쏜 거 아니야?
A 하나 필.
아니 A
아니야, A 하나. 가만히 있으면 올 것 같아.
캐리! 올킬 하잖아.
아니, 현민아. 나이스, 현민아로.
나이스. 뻔하다, 뻔해.
Mission clear. Blue team win.